추경호 원내대표가 계엄 해제에 대해서 상당히 소극적으로 임했다라는 것은 확실해진 것 같아요.
전 국민이 방송을 통해서 지켜보고 있는데 어떻게 군이 들어가서 국회의원들을 끌어낼 수 있었겠냐.
질서 유지를 위해 소수의 병력을 잠시 투입한 것이 폭동이란 말입니까?
고성국 씨가 뭐라고 했을 거 아닙니까? 그걸 그대로 따라서 하고 헌재에서의 윤석열 대리인단이 그거를 헌법재판소의 어떤 내란 행위에 대한 반박 논리를 썼다는 것 자체.
네.
그러니까 우리가 좀 이상하지 않았어요? 여차례 변론 중에 희한한 얘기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뭐 개명론부터 시작해서 뭐 여러 가지.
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일부만 들어왔고 이제 의결이 된 그런 상황이 되었는데 추경호 전 원내대표는 당시 통화 내용 뭐냐라고 물어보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이 미리 알리지 못해 미안하다는 취지로 나한테 이야기를 했다.
네.
나 지금 계엄했는데 미리 말 못해서 미안해. 이제 이랬다는 이야기인 거예요.
아, 말 못해서 미안해.
네. 그리고 나경원 의원은 갑자기 여기서 왜 등장하느냐?
네. 네.
또는 나경원 의원도 설명하기로는 통화 내용이 미리 상의 못해 미안하다라는 정도로 짧게 통화했다라고 설명을 했고 이유가 뭐냐고 나는 물어볼 틈도 없이 전화를 끊었다라고 했습니다.
네. 네.
실제로 40초기 때문에 길지는 않았을 것으로 보이는데 왜 나경원 의원에게 전화를 했느냐는 뭐 설명이 되지 않죠.
네, 여튼 이런 통화 내역이 이제 공개가 된 거고 뭐 댓글에서도 이게 비화폰이냐 아니냐 얘기가 좀 있는데
경호처 폰이라고.
경호처에서 사용하는 그 비화폰은 맞는 거고 다만 요게 일반 전화 등과 함께 이제 통화할 때 그 통화 내역이 통신사에 남아 있어서 그걸 이제 확보를 한 거죠.
네, 그렇습니다. 비화폰과 비화폰이 통화를 했을 경우에는 비화폰 서버에 이게 저장이 되고 비화폰과 일반 전화가 통화됐을 때는 통신사에 저장이 되는데 지금은 이제 비화폰과 일반 전화 간의 통화가 드러난 것이고 그러니까 아직 드러나지 않은 비화폰 간 통화가 더 있을 수도 있다.
네. 네. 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다른 사람은 몰라도 추경호 전 원내대표랑 무슨 얘기를 했는지 요거는 좀 알긴 알아야 될 것 같은데 왜냐면 이제 그때 당시에 정말로 국회의원들이 국회에 모이지 못하게 특히 이제 국민의힘 의원들 그 사람들을 다 당사로 좀 빼라는 얘기를 만약에 윤석열 전 대통령이 했고 그 얘기를 받들어서 추경호 전 원내대표가 만약에 국회의원들을 다 빼서 표결을 어떻게든 막으려고 했다는 게 성립이 되면 이것 또한 굉장히 큰 추경호 전 원내대표도 그 상황의 어떤 공범일 수도 있는 이런 상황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굉장히 좀 위험할 수 있는 그런 전화 같은데.
위험할 정도가 아니라 첫 번째 지금 추경호 당시 원내대표와 나경원 그것도 이제 중진 의원이지요.
네.
이런 분들과 이 계엄 직전, 그러니까 계엄 해제 의결 직전에 통화했다는 거는요.
네.
이분들도 뭐 내란의 동조 세력으로서 포함됐냐 여부는 그들 개인의 신상이고 중요한 건 국민의힘이 큰일 난 거죠. 이렇게 되면은 이제 내란의 동조, 내란의 공범이 집단적으로 이게 이루어졌을 가능성이 있으면 위헌정당의 좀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아. 정당 해산의 요건이
요건이 이 두 가지가 일단 빙산의 일각이긴 하나 조직적으로 비상 불법 계엄에 대해서 뭔가 이 당내에 있었던 당시 지도부가 개입을 했고 그게 윤석열 전 대통령의 의사와 반하지 않고 그대로 이루어졌다면 이거 위헌정당이에요.
네. 음. 네.
그래서 저는 이게 그냥 가장 큰 우리가 주목할 부분이고, 두 번째는 이제 지금 보면은 그 추경호 원내대표 뭐 고발도 당했잖아요.
음. 네.
그래서 내란 공범에 대한 부분들 수사가 국민의힘의 윤석열 전 대통령과 당시에 그 통화했던 사람들로 확대될 수 있어서요.
음흠.
이게 이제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면 이거 뭐 말하자면 야당 의원에 대한 수사 자체에 대해서 또 뭐 정치 공세네 아니네 하면서 또 한참 시끄러운 대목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네네. 그 국민의힘은 만약에 진짜 조금 전에 이런 의혹이 나온 대로 만약에 통화 내역이 있다면 상당히 위기에 빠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 지금 사실은 뭐 통화가 이루어졌다는 사실 자체는 이 정도 어느 정도 나와 있었는데 다만 정확한 시점 그리고 통화 기간 이게 나온 것은 최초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네.
당시에 12월 3일 비상계엄이 선포될 때 사실 국민의힘 당사와 이제 국회 내에서의 그 분위기는 굉장히 삼엄했습니다.
네.
왜냐하면 실제로 빨리 가서 우리가 해제 의결을 해야 한다, 참여해야 한다라고 주장하는 분들이 계셨고 또 조금 더 기다려보자, 지금 상황이 어찌 될지 모른다, 그리고 지금 국회는 너무 위험하다라고 주장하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듣기로는, 저도 당시에 현장에는 없었습니다.
음.
세종시에 있느라 현장에 없었습니다만 제가 듣기로 당사 내에서도 당직자들 사이에 큰 고성이 오가고 언쟁이 있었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음.
어떻게 이제 우리가 이 사태를 해결할 것이냐에 대한 입장 차이 때문에요.
아. 네.
그래서 지금 이번에 통화 내역이 나왔으니까 이게 내란 혐의로 지금 윤석열 전 대통령이 재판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내란죄의 구조 자체가 이제 수괴가 맨 위에 있고 그 밑에 주요 임무 종사자 그리고 부하 수행자 해서 이렇게 구조가 짜여져 있습니다.
음. 네. 네.
만약에 국회 해제 의결을 막는데 다른 분들이 만약에 동조했다, 서로 짰다 한다면 그거는 이제 내란 혐의의 확대 수사가 이루어질 수도 있는 굉장히 위험한 상황인 건 사실입니다.
음. 아.
하지만 아까 서영주 소장님께서 위헌정당이 될 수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그 부분은 확실히 좀 선을 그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왜냐하면 어찌됐든 당시에 비록 18명밖에 되지 않았지만 당시 국민의힘 당대표였던 한동훈 대표를 필두로 18명의 국민의힘 의원들이 계엄 해제 의결에 참여했단 말이에요.
음. 네. 음.
당시 대표는 한동훈 대표였기 때문에 당 대표가 메시지를 내는 것은 그 당의 입장입니다. 당 전체 입장이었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 몇몇 분들이 혹시 뭐 계엄 선포와 관련 어느 정도 연관이 있다고 해서 그것도 이제 밝혀져야 할 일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국민의힘 전체를 싸잡아서 위헌정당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는 좀 너무 이렇게 과도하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네. 음. 좀 과도하다? 네.
통합진보당 때 이제 그 해산 사유를 보면은 사제폭탄 설계도를 막 공유하고 지하 사무실에서 뭐 혁명가 같은 정말 노골적인 노래를 부르고 뭐 이런 사유가 들어있거든요.
네. 네.
근데 지금 이 통화를 했다라는 것만으로는 뭐 정당 해산의 대상이 된다라거나 목적이 된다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저도 국민의힘을 비판하지만 류재하 위원장의 말씀에 좀 일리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네.
윤석열 대통령이 해제 의결, 그러니까 계엄 해제를 방해하려는 의도인지는 모르죠. 통화 내용만 공개됐을 뿐 내용이 공개가 안 됐으니까. 근데 확실해진 것은 추경호 원내대표가 계엄 해제에 대해서 상당히 소극적으로 임했다라는 것은 확실해진 것 같아요. 그 국민의힘 텔레그램 단체방이 아마 공개가 됐었을 겁니다.
네.
네, 네.
그때 이제 공지가 된 것들을 한번 쭉 살펴보면은 추경호 대표가 23시 3분에 처음으로 국회로 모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그리고 나서 9분에 다시 한번 당사로 모이라고 했다가 지금 통화 내역의 시간을 보면 23시 23분에 윤석열 대통령과 통화를 했다는 거거든요.
네.
통화 시간이 1분인 거 보니까 그냥 뭐 정말 이분의 주장대로 먼저 말하지 못해가지고 미안하다 정도인 것 같아요. 그러나 추경호 원내대표라면 빨리 국회에 모여가지고 계엄 해제를 시켜야 되는 의미가 있는 거죠.
네.
원내대표니까. 이 10분 뒤인 23시 33분에 그 카톡방에서 뭐라, 텔레그램 방에서 뭐라고 얘기하냐.
네.
다시 한번 예결위장으로 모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대통령과 통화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엄에 대해 정확한 의지를 확인했음에도 불구하고 국회가 아니라 예결위장으로 다시 한번 모이라고 하고 41분과 49분에 다시 한번 예결위장으로 빨리 모이라고 재차 공지를 합니다.
네.
다시 말해서 국회에 모여가지고 계엄 해제라고 하자고, 계엄을 해제하자고 하는 의지를 보인 게 아니라 자꾸 이렇게 뺑뺑이를 돌렸다라는 의혹이 더 강해진 통화 내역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네네. 네. 그리고 아마 요 전화기 말고 다른 전화기로 또 통화했을 수는 있어요, 충분히. 뭐 그건 아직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그거는 나중에 혹시라도 뭐 추경호 전 원내대표의 뭐 핸드폰 기록 같은 것들을 만약에 보게 된다면 또 다른 내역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거. 하여튼 요건 이제 확인된 것만 요 정도 통화 내역이 있다는 거고요. 그 외에 국무위원들하고도 연락을 계속했죠.
네, 그렇습니다. 그 국무위원들이 갑자기 전화를 받고 국무회의에 간 게 아니라 보면 계엄 선포 당일에도 선포 전에 전화를 했습니다. 오후 7시 42분에 박성재 법무부 장관, 7시 54분에 조태열 외교부 장관, 8시 6분 김영호 통일부 장관, 9시 42분 최상목 전 경제부총리 이렇게 계엄 선포 전에 통화를 했고요.
네.
그리고 계엄 후 실패 후에도 또 통화를 했습니다. 한덕수 당시 총리, 그다음에 윤석열 전 대통령 이렇게 전화를 해서 15분간 통화를 했고 그리고 12월 4일에 또 윤석열 최상목 간 통화가 있고 그다음에 이상민 윤석열 간 통화가 또 있습니다.
네.
그리고 비상계엄 특별수사본부가 출범한 뒤에도 윤석열 한덕수 간 통화가 있고 또 윤석열 이상민 간 통화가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그 전에 우리가 주목하지 않았지만 그 12월 9일쯤에는 윤석열 김문수 간 통화도 있습니다.
아, 국무위원이니까 뭐 네, 어떤 내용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랬을 수는 있겠죠.
근데 이 내용에 대해서 지금 현재 대통령 후보가 된 김문수 후보는 이 통화에 대해서 뭔가 언급이 좀 있나요?
근데 국무위원이었으니까 통화를 했던 것 같은데 정확히 어떤 내용인지도 기억 안 날 정도의 통화였다라는 취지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그 정도로 얘기를 했어요?
네.
근데 우리가 여기서 주목할 게 있어요.
네.
그러니까 왜 국무위원들하고 이렇게 통화를 했을까?
네.
물론 이제 추경호 원내대표, 나경원 의원 등등도 비상계엄 당시 그러니까 비상계엄 해제 전에 했기 때문에 이게 동조에 대한 부분을 의심할 수 있으나 국무위원들은요 정확하게 국회가 12월 4일 새벽이죠.
네.
비상계엄 해제를 하고 나서 그 해제 의결의 건을 받아들인 게 새벽 4시 26분일 거예요. 윤석열 전 대통령이 그거를 받아들여서 그러면은 그 사이에 많은 통화가 이루어졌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더 이제 수사의 대상이 2차 계엄을 시도하려고 했던 게 아니냐라는 부분에 있어서도 충분히 이거는 이제 수사의 큰 어떤 흐름 속에서 충분히 개연성이 있는 사실 통화의 내용이다.
네.
그렇잖아요.
네.
이거 실패했다고 해서 막 의결이 해제가 돼서 국회에서 했는데 행안부 장관하고 통화를 하고 각 국무위원들하고 법무장관하고 통화하는 것들은 이거 그냥 야 이거 2차 계엄 더 다시 갈까?
법무부 장관 통화하고. 네.
라고 그런 내용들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됐을 때는요.
네.
내란 중요 임무 종사자뿐만 아니라 내란 가담자들도 아주 전방위적으로 크게 늘어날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이거는 단순하게 통화 내역이라고 해서 우리가 별거 아니지라고 생각할 건 아니다.
네.
예.
자, 그리고 진짜 통화 많이 한 사람이 따로 있더군요.
네, 이거는
고성국 유튜버.
거의 예, 짝사랑 느낌이에요. 5번을 통화를 합니다. 그것도 윤석열 전 대통령이 고성국 씨한테 전화를 계속 걸거든요.
예.
7분 사이에 5차례 연속해서 전화를 걸었는데 이 당시 상황을 좀 살펴보면 12월 6일이에요.
네. 예.
그러니까 이때는 이미 계엄이 실패한 뒤에 탄핵 소추안 첫 표결을 앞두고 이제 초긴장 상태였다. 당시에 그랬는데 한동훈 당시 대표가 탄핵 찬성하겠다.
예.
나 잡으려고 했어? 왜 저 잡으려고 했어요? 그래서 탄핵 찬성하겠다고 했었고 윤석열 전 대통령이 부릅니다. 그래서 관저에서 한동훈 전 대표를 만나죠. 근데 아 이거 얘는 설득이 글렀구나 이렇게 판단을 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나서 여당 의원들을 비롯해서 여러 사람에게 전화를 합니다.
예, 예.
근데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전화한 게 고성국 씨라는 거예요.
아니, 고성국 씨는 그냥 보수 유튜버잖아요.
아, 그렇죠. 근데 이제 또 그 나름 합을 맞추는 장면들이 나오는데 12월 11일에 고성국 씨가 이런 이야기를 해요.
예. 예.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 국회가 해제 결의할 걸 염두에 두고 그러니까 해제할 시간을 주고 1시간 후에 국회에 군을 진입하도록 만들었다. 그러니까 국회의원들이 국회로 들어올 시간을 사실 대통령이 벌어준 거다. 이런 주장을 하거든요.
아, 본인의 채널에서.
그게 12월 11일인데 그 바로 다음 날인 12월 12일 윤석열 전 대통령이 담화를 하는데 똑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예. 네.
아, 그래요?
네.
아, 고성국 씨의 코치.
코치인지 이제 아무튼 합을 서로 맞춘 건지는 모르겠는데 그 정도로 이제 자주 논의하는 사이였던 거 아닌가.
네. 아, 이거 다른 유튜버들은 조금 섭섭하시겠네. <laughs> 고성국 씨한테만 이렇게.
근데 아닙니다. 고성국 씨만 소통한 건 아니고 제가 알고 있는 바로는 현재 종편에서 패널로 나오고 있는 이제 보수 패널이 진행하는 유튜버 중에 그 제작진을 제가 좀 알고 있는데 한 번도 말씀은 안 드렸지만 그 패널과 윤석열 대통령이 수시로 소통을 많이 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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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네, 전화하는 장면을 많이 봤다고 하고 특히 말고요.
아, 서정욱 변호사 말고 다른 사람이요?
네, 그 국정 운영에 대해서도 이런저런 자문을 구하더라라는
자문을 구했다고요?
자문이요? <laughs>
말을 그 이제 유튜버의 제작진이라고 하는 이제 그 지인이거든요.
네.
그분한테 이제 몇 번 들었으니까 고성국 TV만 서운해할 건 아닐 것 같다는
네. 아.
아하.
아, 그래요?
생각이 듭니다. 네, 고루고루.
아.
고루고루 보수 유튜버들에게 의견을 좀 구한 것 같다.
예. 예.
그래도 고성국 TV가 1타인 건 확실한 것 같으니까 잠깐 듣고 올까요?
아, 그럴까요?
아.
네.
네.
우리는 대통령의 설명을 직접 듣고 싶다. 전 국민이 방송을 통해서 지켜보고 있는데 어떻게 군이 들어가서 국회의원들을 끌어낼 수 있었겠냐.
질서 유지를 위해 소수의 병력을 잠시 투입한 것이 폭동이란 말입니까?
아, 근데 요 멘트는 요 고성국 유튜버의 이야기, 전 국민이 방송을 통해서 지켜보고 있는데 어떻게 군이 들어가서 국회의원들을 끌어낼 수 있었겠나. 요 얘기는 거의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조사까지 저 윤석열 전 대통령이 얘기했던 그 부분.
똑같아요. 헌재 변호인단이 주장했던 바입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그 논리를 이제 고성국 씨가 얘기를 했고 그 부분을 다 차용한 것 같은데 일단은 저는 고성국 씨도 그러면 모르겠어요.
예. 예.
그 전에 얼마만큼 이 비상불법계엄에 관여했는지는 모르겠으나 그 윤석열 전 대통령이 이렇게 국가적인 큰 결단을 하면서 뭐 유튜브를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이런 사안의 대처 방식을 대통령실에 있는 사람들과 의논하지 않고 <laughs> 고성국 씨하고 전화를 해서 우리 나 어떻게 이런 느낌이잖아요.
네. 아. 예.
그러면은 고성국 씨가 뭐라고 했을 거 아닙니까? 그걸 그대로 따라서 하고 헌재에서의 윤석열 대리인단이 그거를 헌법재판소의 어떤 내란 행위에 대한 반박 논리를 썼다는 것 자체.
네.
그러니까 우리가 좀 이상하지 않았어요? 여차례 변론 중에 희한한 얘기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뭐 계명론부터 시작해서 뭐 여러 가지 뭐 우리가 납득할 수 없는 얘기들을 하는데 결국에는 이 근원지가 유튜버를 근거로 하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었다라는 걸 좀 추론할 수 있다.
네.
참 부끄럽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그 유튜브 같은 걸 이렇게 많이 보다가 아 진짜 좀 맞는 말 같은 거를 이렇게 들으면 그 유튜버들과 소통을 직접 이렇게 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나 봐요. 그 전한길 씨도 결국 그런 케이스 아닌가 싶기도 한데.
그렇죠.
대통령이 뭐 소통을 많은 사람들과 하는 거 자체를 뭐 안 좋게 생각할 필요는 없는데 이제 국정 총책임자잖아요.
예. 예.
총책임자였는데 다양한 뭐 목소리 듣고 하는 건 좋습니다.
예.
격의 없이 소통하는 것도 좋고요. 다만 중요한 건 이제 그 목소리의 경중이 있잖아요.
예.
제일 중요하게 얘기를 들어야 되는 거는 이제 용산 대통령실에 구성되어 있는 참모진들의 얘기를 잘 들어야죠. 왜냐하면 그 참모진들은 혼자 일하는 게 아니라 공무원들이 여러 가지 논리를 연구해서 자료까지 뒷받침해서 여러 가지 그 의사결정 그 옵션들을 올려준단 말이에요. 그러면 일단 그걸 중심으로 보고 그 밖에 조금 그 무게를 좀 가볍게 다른 분들의 얘기를 이렇게 두루 들었으면 좋겠는데 고성국 씨와 많은 소통을 하신 것 같아요.
네네.
사실 고성국 씨는 지난 작년 총선 때 저희 전국을 돌면서 국민의힘 후보들과 같이 방송도 했습니다.
인터뷰.
예, 저희 세종갑에도 오셔서 제가
어.
네, 네.
후보였을 때 같이 이렇게 방송도 해줬는데 저는 굉장히 고맙게 생각해요.
어.
예, 그런데 도움이 어떤 측면에서는 되죠.
도움이 많이 되나요?
근데 이제 같이 방송하면서 느낀 건 아, 굉장히 강성 목소리를 내시는구나.
어.
그걸 느꼈습니다.
음. 아, 좀 약간 중도적인 목소리는 바로 화내는군요.
아, 예, 좀 그런 측면이 있죠. 근데 이제 세종 같은 경우 혼나진 않았는데 세종에서는 근데 이게 세종은 성향 자체가 조금 이제
혼난 것 같은데요, 지금 목소리. <laughs>
아.
진보적 성향이 있는 도시이기 때문에 좀 더 이렇게 스무스한 얘기가 나길 바랬는데
아.
아.
굉장히 강하게 목소리가 나와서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일 수도 있겠다
어.
아.
<laughs> 이런 생각 정도 했거든.
큰 도움이 되진 않았다. 아.
그런데 이제 고성국 씨가 이렇게 대통령이랑 계엄 이후에 이렇게 연락을 자주 했다는 건 그 전에도 연락을 꾸준히 해왔다는 거
그럼.
예, 예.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제 보수 유튜버들 그리고 좀 강성 지지층의 목소리를 대변하고 심지어 이제 그런 논리를 만들고 확대 재생산하는 유튜버들이 만들어내는 게 이제 극단주의고 또 이제 부정선거 음모론 같은 것도 그 진원지가 이런 유튜버들이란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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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근데 이런 데 가까워졌던 게 문제고 계엄 이후에도 국민의힘도 국민의힘이란 정당도 이런 보수 강성 유튜버들의 입김에서 그다지 자유롭지 못했다라는 그런 문제의식도 있습니다.
예. 음. 음. 참 고성국 씨도 참 독특해요. 그죠? 이분도 원래 되게 진보적인
음.
음.
매체에서도 일하고 뭐 이랬던 분 아니에요?
그렇죠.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오른쪽으로 가시더니
음. 음.
음.
예.
유튜버로 전향하셔서.
아니, 오른쪽 벽에 붙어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유튜브랑
<laughs> 어.
뚫어버렸어.
어.
가까이 하는 건 괜찮은데
네.
예.
꼭 오른쪽에 있는 그리고 부정선거를 맹신하는 유튜버들만 가까이 하다 보니까 예를 들면 뭐
네. 아.
예.
경제 유튜버랑 같이 해가지고 국정에 대해서 물어본다 이러면 뭐 미담으로
아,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아.
작용할 수 있겠는데 꼭
아, 그렇죠, 그렇죠.
3프로 TV 가나요?
오른쪽 끝에 부정선거가 3프로 TV요.
예. <laughs> 예.
좋은 유튜브
<laughs> 네,
예.
있죠, 경제.
장르만 여의도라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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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러니까 참 하여튼 아쉬운 모습들이 좀 많은데 결국 국민의힘이 지금 윤석열 전 대통령이랑 그래서 관계를 어떻게 할 거냐가 지금 대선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이슈 중에 하나잖아요.
<laughs> 안타깝습니다.
네.